안녕하세요. 오늘한입. 이번에는 새롭게 한번 오프닝을 이렇게 해보려고 시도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잘 나오고 있나요? 네. 오늘 해볼 거는 짠! 수박입니다. 수박. 바로 이제 여름하면 이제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수박. 아, 수박. 무겁죠. 저도 이거 인터넷으로, 이건 슈퍼에서 시켰어요. 택배로 시킨 게 아니고 슈퍼에서 신선배송 뭐 그런 걸로 해서 한 통 시켰고, 수박이 좀 그쵸, 여름에 제철, 이제 장마 오기 전에 뭐 그때 먹어야 이제 가장 맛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일단 상태는 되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박을 어떻게 자르는지, 어떻게 보관하고, 그 다음 이제 수박 껍질이 또 많이 나오잖아요. 수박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도 되고 일반 쓰레기도 되고, 네, 한 두 개 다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버리는 거에 따라서 그건 이제 잘 조절해 주면 되고, 자, 이제 한번 수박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수박은 잘 이제 씻어 주시고, 이건 뭐 그냥 수돗물로 한번 이렇게 헹궈 주시면은 됩니다. 네, 씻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박 자르기 제일 전에 일단은 퍽 이렇게 공기를 한 번씩 칼로 이렇게 찔러 주시면은 그 왜 수박 자를 때 갈라지는 현상, 예, 뭐 그런 걸 예방할 수도 있고, 이거 딱 하실 때 조심해서. 근데 이렇게 찌르다 보면은 재밌어요. <laughs> 네, 재밌고, 재미보다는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제는 수박을 개봉을 해 보겠습니다. 수박 자를 때 이렇게 앞뒤를 한 번씩 잘라서 해주시고, 저는 수박을 일단 껍질을 다 잘라서 하는 편이에요. 지금 보이시나요? 네. 껍질을 하나 자르고 이쪽 라인에 맞춰서 잘라주고 잘라주고, 이쪽 하얀 선을 이렇게 보면서 자르시면 됩니다.
그래도 수박이 한번 사와갖고 한번 잡을 때 완벽하게 다 껍질하고 해서 제거해 놓으면은 나중에 먹기 편하니까 그게 편하지 않아요? <laughs> 냉장고에 넣고 나서 하면은 좋습니다. 껍질 두께는 적당한 사이즈 같고 잘 익었네요. 잘 익었고, 저도 올해 이제 수박을 언제 한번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 오늘 한번 구입해서 배송이 왔습니다. 자, 짠. 예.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껍질을 벗겨주시면 되고요. 자, 반을 쪼갰습니다. 쪼갠 다음에 이런 밀폐용기에 이제 먹을 만큼만 담아주면서 그때그때 먹으면 되고요. 저는 주로 이제 김치냉장고에 많이 넣고, 김치냉장고나 일반 냉장고 다 비슷하게 용도에 맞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을 자르시고 여기서는 그냥 부담 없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고, 이거는 먹는 사람 마음이니까요. 자, 나머지도 똑같이 해주면 되고요. 맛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이 안 시원해서 그런데 시원해지면은 또 수박이 시원하니 여름 과일, 제철 과일 맞습니다. 이제 수박 정리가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껍데기들, 수박 껍질 많이 나온 거, 요거는 이렇게 버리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껍질을 잘게 잘게 하면은 음식물 쓰레기에 넣어도 되고, 이렇게 크게 하면은 일반 쓰레기. 아무튼 그거에 대해서 되게 애매해요. 진짜 수박 껍질이 애매합니다. 그때 그 바나나 껍질처럼. 근데 이게 음식물 쓰레기로 넣으면은 저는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거 아니면은 뭐 일반 쓰레기에 넣을 때 이런 식으로 봉지에 잘 담아 가지고 뭐 물이 흐르지 않게. 또 여름 되면은 초파리들하고 이제 벌레들이 좀 많이 꼬이잖아요. 이제 일반에다가 넣겠습니다. 얘는 일반에 넣고요. 이렇게 국물 안 새게 촘촘하게 해서. 자, 그리고 아까 이제 수박 잘랐던 거, 수박 잘랐던 거는 이제 이런 모양을 제가 먹거든요. 이런 식으로 씨를 빼서 하나 콕 집어넣고 씨를 다 뺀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수박 이렇게 완성이.